안녕하십니까, crossfit 세찬 서창민입니다. 레전드 클래식 이벤트 일 무게 하겠습니다.
아, 방금에 노래 노래만 해라.
남자 바벨 뭐.
사십오 남자 바벨, 어, 로그 피트니스 바벨 사십오 파운드, 사십오 파운드 plate, 반대쪽도 사십오 파운드 plate, 사십오 파운드 plate, 반대쪽도 사십오 파운드 plate, lockjaw 다 꽂혀져 있습니다.
아, 아, 안 적혀있구나. 아, 잘 안 보이네. 사십오 파운드.
그 시계 좀 틀어줘.
네. 이건 시계 어떻게 틉니까?
시, 시, 시계.
아, 저 시계.
어, 저거 타임.
뭐 하는데?
Dead 열 개, 그 다음에 double under 서른세 개를 unbroken 해야 돼. 그 다음에 어, 아홉 개, 서른세 개 이렇게.
거의 다시.
자, 형님 준비되면 말씀해 주십시오.
십 초, 십 초에다 십 초.
십 초. 예, 알겠습니다.
아! 준비됐다, 됐다.
오케이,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자, 십 초 뒤 출발.
아니, 준비 안 됐다.
<laughs>
그냥, 그냥 해야지 뭐.
할게 할게.
자, 오 초. 자, 삼, 이, 일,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마지막. 오케이, 오.
아, 일부러 좀 한 개 되겠다.
아.
다시 오십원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마지막.
아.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이제 씨발!
된다!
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마지막.
마지막 홀려
네. 자, 일곱 개.
와.
자, 화이팅.
아,
이 분 삼십 초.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마지막. 자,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마지막. 오케이. 자, 다섯 개. 형님 이제 개수 얼마 안 됩니다. 이제 멘탈 싸움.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자, 이제 다 해봐야 열 개입니다. 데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마지막. 자, 이제 네 개.
자, 오 분. 하나, 둘, 셋, 마지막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마지막. 안녕하십니까. 자, 세 개. 여기 여섯 개밖에 안 돼요.
화이팅!
하나, 둘, 마지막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마지막. 오케이. 자, 이제 두 개. 형님 두 개, 한 개. 다 왔다. 두 개, 한 개. 하나, 마지막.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마지막. 오케이. 자, 마지막 한 개. 바로, 바로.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마지막. 오케이. 칠 분 이십팔 초.
Thank you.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끝났습니다. 끝.
<laughs>
조금만 쉴게.